오늘은 내 집 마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제 이야기 들으시면 오백만 원 아끼시는 겁니다. 제가 부동산 강의에 오백만 원 쓰면서 알게 된 것들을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릴 거거든요. 매일 채널로 부동산 뉴스를 공유드리고 있는데 분위기가 아주 심상치 않습니다. 미분양으로 마이너스 프리미엄 거래가 이루어지고 자고 나면 몇 억씩 집값이 훅훅 떨어진다는 기사가 연일 이어지고 있어요. 그럼에도 제가 계속 내 집 마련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배경을 먼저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아주 어렸던 시절에 충격적인 사건이 바로 그 시작점입니다. 제가 사 학년 때 아빠가 먼저 천국에 가셨거든요. 당시 무역으로 사업을 하고 계셨는데 돈맥경화로 흑자 도산을 하게 되셨어요. 그리고 그해 겨울 암으로 돌아가셨죠. 어떤 상황이 먼저였는지는 사실 지금도 정확하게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 확실한 것은 우리 가족이 길바닥으로 나앉게 된 상황이었다는 것이죠. 엄마는 전업주부셨기 때문에 아빠를 먼저 보내시고 슬퍼하실 수만 없었습니다. 우리 가족을 먹여 살리기 위해서 투잡, 쓰리잡을 불사하며 고군분투하셨어요. 다행히도 저와 제 동생 모두 좋은 입시 결과에 이어 대기업으로 입사해 효도할 수 있었죠. 지금은 추억처럼 이야기할 수 있지만 당시에는 먹을 쌀이 떨어진 적이 있을 정도로 정말 생활고가 너무 심했어요. 신기하게도 그때마다 도와주는 손길이 이어져 하나님께서 저희 가족을 먹이시고 입히신다는 그런 사실을 알 수 있었죠. 그 중에 가장 컸던 게 바로 집을 허락해 주셨던 거예요. 만약 저희 세 식구가 거주할 집조차도 없었다면 생활이 더 불안정했을 것 같아요. 생활비에 월세나 대출 이자가 더해졌을 테니까요. 돈 이야기를 정말 터부시하시는 저희 엄마도 제가 결혼하고 나니 내 집은 하나 꼭 있어야 한다고 늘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저 또한 부모가 되고서 내 집 마련을 위해 자연스럽게 노력하게 되었습니다. 아쉽게도 친정집이 아늑한 집으로서의 기능만 할 뿐 자산 증가에 영향을 미치지는 못했습니다. 아빠가 지나가다 우연히 들어간 분양사무소에서 하나 주세요 하고 구매하신 집이었는데 직주 근접과 전혀 상관없는 베드타운 안에 아주 작은 단지였거든요. 엄마 집을 제외한 그 인근이 천지개벽하는 것을 보면서 내 집은 어차피 사야 하는 것이니 무조건 좋은 데에 마련해야 된다고 깊이 새길 수 있었습니다. 지금도 기회만 되면 엄마에게 갈아타자고 말씀드리는데 이미 집값이 너무 벌어진 데다 일을 그만두셔서 집에 대해 비용이 나가는 걸 부담스러워 하시더라고요. 저명한 투자자 피터 린치도 주식 투자를 하기 전에 내 집 마련부터 하고 시작하라고 했어요. 자본주의라는 판에 들어온 이상 우리는 남는 장사를 해야 합니다. 내 집 한 채는 어떤 상황에서도 가족의 훌륭한 보호막이 되어준다는 얘기를 앞서 드렸는데 제가 제 나이대의 엄마를 만난다면 하고 싶은 조언들이 그동안 차곡차곡 쌓였습니다. 저는 엄마와 같은 실수를 하고 싶지 않아서 생애 최초 내 집 마련할 때 수십만 원 강의료를 아끼지 않고 썼어요. 그 뒤로 추가 투자를 위해서 강의비, 스터디, 리포트 구독료 등등 쓴 돈을 전부 합치면 오백만 원 이상은 좋게 됩니다. 물론 지금도 지속해서 공부하고 배우고 있고요. 제가 첫 집을 부동산 강의 듣고 단 세 달이 안 되어 마련했거든요. 그러면서 느낀 게 바로 행동하고 실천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저와 같이 수업을 들으신 분들이 모두 내 집 마련에 성공한 것은 아니었거든요. 수강생분들이 가장 쉽게 놓치는 부분이 강의만 들으면 내 집이 생긴다고 생각하시는 겁니다. 강의 수강은 내 집 마련의 전부가 아니라 바로 그 시작점입니다. 그런데 착각하게 되는 이유는 강사분들이 어느 지역, 어느 아파트를 찍어주길 바라고 강의를 신청하기 때문이에요. 만약 물건지를 찍어주고 매수만이 아니라 매도 시점까지 알려주는 분이고 이미 그런 도움을 받아 수익을 많이 본 분들이 입증된다고 하면 한번 고려해 볼 법도 합니다. 그런데 그렇다고 해도 모든 투자를 백 퍼센트 성공적으로 할 수 있는 사람이 세상에 있기나 할까요? 현재 시장에 참여하고 계신 투자자라고 하면 자신의 물건 관리하기에도 시간이 부족할 거예요. 그러니 이제 헛된 기대는 그만하시고 내 집은 내가 정한다 하는 결심으로 그동안 들은 강의를 실천하는 것부터 시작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실천력 끝판왕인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오늘부터는 초보이신 분도 따라하실 수 있도록 내 집 마련을 위해 필요한 세 가지를 말씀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가용자금 파악, 둘째는 가치 있는 아파트를 알아내는 손품 방법, 마지막으로 직접 현장에 가보는 임장입니다. 오늘은 그 첫 번째로 가용자금을 확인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 바로 핸드폰 여시고 뱅크샐러드나 토스, 어떤 어플이든 좋습니다. 해당 어플에 자산을 연결하세요. 현재 잔액이 얼마인지 확인해보세요. 계좌로 확인이 어려운 현금이나 자산 금액이 있다고 하면 파악하셔서 추가로 적어보세요. 이렇게 내 집 마련에 투입할 수 있는 자기 자본 확인이 끝났습니다. 정말 금방이죠? 다음은 대출입니다. 첫 내 집 마련이시라면 내 집 마련 디딤돌 대출이나 생애 최초 보금자리론을 한번 참고해보세요. 어제도 한 분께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생애 최초 대출을 몰라 너무도 좋은 기회를 놓쳐버렸다고요. 그런데 제가 알기로 그분은 연봉 기준 만족이 어려우셔서 사실 이용이 안 되셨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 표로 싹 정리해서 왔습니다. 무주택자를 대상으로 한 정책자금과 일반 은행에서 받을 수 있는 대출에 대해 정리해봤어요. 가장 중요한 기준은 연령, 자산, 소득 기준입니다. 허그로 많이 알고들 계신 주택도시기금의 디딤돌 대출은 단독세대주의 경우 만 삼십 세 이상인 무주택자에 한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연봉 기준에서 광탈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라떼처럼 들리시겠지만 제가 결혼했을 당시보다 많이 금액이 올라온 것 같더라고요. 기준 잘 챙기셔서 가능한 대출이 있는지 한번 이 표로 확인해 보세요. 정부의 대출이 좋은 점은 바로 디에스알이 아닌 디티아이 기준으로만 본다는 점입니다. 디티아이의 경우 상환 금액에 신용대출의 이자만 포함해서 보는데 디에스알은 만기에 일시 상환하는 신용대출의 경우도 원금을 오 년에 나눠서 갚는 것처럼 계산해서 주택담보대출 가능액을 떨어뜨리도록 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잘 생각해 보셔야 하는 부분이 똑같은 생애 최초 내 집 마련 대출을 디딤돌 대출로 받게 되면 평가금액이 오억짜리 아파트를 매입할 수 있지만 일반 은행은 칠억짜리 아파트를 매입할 수 있어서 더 좋은 입지 아파트를 사고 싶은데 자금이 부족한 분들에게 일반 은행 대출이 월 납입금액은 늘어나지만 더 좋은 대안을 선택할 수 있게 됩니다.
일단 저는 예시를 들어드리기 위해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중산층으로 회자된다는 연봉 팔천만 원을 기준으로 계산해봤습니다. 금액만 보기보다 배경 이해를 위해 챗지피티로 계산한 결과를 가지고 말씀드릴게요. 계산의 편의를 위해 아무런 대출 없이 주택담보대출을 일으킬 때의 예시입니다. 대출금리 사 점 오 퍼센트, 삼십 년 상환을 가정으로 하는 경우 수도권은 사억 육천만 원, 수도권의 지역의 경우 사억 팔천만 원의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엘티브이 칠십 퍼센트 적용하여 수도권은 육억 오천만 원, 그 외 지역은 칠억대의 아파트를 매수할 수 있습니다. 이 가격이 다른 이유는 스트레스 디에스알 이 단계에 따라서 수도권은 가산금리 일 점 이 퍼센트, 그 외 지역은 영 점 칠오 퍼센트를 적용해서 대출 가능액을 계산하기 때문이에요. 디에스알은 앞에서도 잠깐 말씀드렸는데 대출을 받은 차주가 보유한 모든 대출의 연간 원리금 상환 금액을 연간 소득으로 나누어 산출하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일 년 동안 빚 갚는 돈이 벌어들이는 돈 중에서 얼마의 비중인지를 보여주는 수치인데, 기존의 디티아이 때보다 가계대출 관리를 강화함에 따라 적용하는 금리에 가산금리를 더해서 대출 가능 한도를 줄이는 정책이 시행 중입니다. 올해 칠월부터는 지역에 상관없이 일 점 오 퍼센트의 가산금리를 적용해 대출 가능한 한도가 더 줄어들 예정이고, 처음에는 일 점 오 퍼센트의 오십 퍼센트를 가산금리로 발표했다가 가계대출 관리 효과가 미미하자 수도권만 일 점 이 퍼센트의 가산금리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보통 내 집 마련할 때 대출 순서는 주택담보대출을 먼저 실행하고 신용대출을 실행하셔야 합니다. 디에스알이 강화됨에 따라 신용대출을 먼저 일으킬 경우 대출 상환액에 원금까지도 반영되기 때문에 주택담보대출 실행 가능액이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신용대출은 보통 이자만 내다가 만기에 일시상환하는 형식으로 이용하는데, 디에스알을 계산할 때는 오 년에 걸쳐서 원금을 갚는 것으로 가정해서 산출되기 때문에 실제 상환액보다 더 크게 계산되어 대출 한도를 감소시킵니다. 또한 신용대출 잔액이 일억을 넘을 경우 가산금리의 백 퍼센트인 일 점 오 퍼센트를 더해서 산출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가진 자본금이 적고 주택담보대출이 없는 경우라면 신용대출을 최대한 줄인 뒤에 주택담보대출을 받아야 유리하겠죠. 이 단계 기준으로 적용금리별 정확한 계산을 위해 네이버 대출 계산기로 계산해봤습니다. 대출금리에 따라 스트레스 금리 반영률이 다른데 변동금리는 백 퍼센트, 혼합형은 육십 퍼센트, 주기형은 오십 퍼센트로 산출됩니다. 저는 챗지피티로 계산할 때 보수적으로 변동금리 기준으로 산출한 예시입니다. 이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실제 가능 대출은 은행 심사를 받아야 확실한 점 꼭 챙겨주세요. 하단에 오픈 카톡방으로 오시면 제가 챗지피티로 바로 실행 가능한 대출을 산출하실 수 있는 프롬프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대출 한도 정리한 페이지도 같이 전해드릴게요. 내 집 마련에 도움되는 정보를 매일 받고 싶으시다면 하단에 오픈 채팅방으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매일 부동산 기사도 챙겨보시고 또 내 집 마련에 관련된 고민을 함께 나눠보는 시간 챙기시길 바라겠습니다. 대출 가능액뿐 아니라 상환 가능액도 미리 생각해 보셔야 합니다. 현재 가계부채 관리 목적으로 디에스알을 소득 대비 사십 퍼센트 선까지 가능하도록 하고 있긴 하지만 이 계산이 실수령 기준은 아닙니다. 그러니 실제로 연수입의 오십 퍼센트 수준으로 저축하고 계시지 않다면 최대 한도로 대출을 일으킨다고 해도 상환을 이어가는 것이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늘 내 집 마련에 필요한 세 가지 중 가장 중요한 주택 구입 자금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째, 자기 자본금을 파악한다. 둘째, 현 스트레스 디에스알 상황에서 최대한 받을 수 있는 대출액이 얼마인지 확인한다. 셋째, 월 상환이 가능한 수준인지 확인한다. 이렇게 하고 나면 자기 자본금과 대출 가능액을 합쳐 얼마 선의 아파트를 매수할 수 있는지 기준을 잡으실 수 있습니다. 내 집 마련을 위한 스텝 두 번째는 어떤 아파트를 사야 하는지 가격으로 판단하는 눈을 길러내고, 세 번째는 직접 임장을 가는 것입니다. 나머지에 대해서는 다음에 또 준비해서 말씀드려볼게요. 내 집 마련에 꼭 성공하시길 응원하는 마음으로 준비한 내 집 마련 프로젝트 내마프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하단에 링크 보시면 프로그램 설명을 확인하시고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답변 확인하는 대로 순차적으로 연락드릴게요. 유튜브를 통해서 강의를 통해서 공부해도 내 집 마련을 어떻게 해야 할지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분들은 모두 오세요. 부동산, 특히 아파트를 좋아하고 실행력 완전 넘치는 제가 내 집 마련하실 수 있도록 확실히 밀어드릴게요. 매운맛을 원하시면 될 때까지 강력하게 푸시해드립니다. 프로그램 론치 특별 할인가 꼭 챙기셔서 신청하세요. 오늘도 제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집 마련에 더 도움이 되는 이야기 들고 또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